자, 오늘은 동생이랑 같이 찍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지훈이에요.
동생, 기다려보세요. 찾는 중.
어휴, 오빠.
어디 갔어?
나 지금 내 집에 있지.
아, 왜 자꾸 얘 때려? 어디 갔지? 지연이가
아씨.
요쯤에 있겠지. 3층까지 지었으니까. 아닌데. 여기도 너 집. 여기도 너 집 아니고. 여기도 너 집 아니고. 보자, 보자. 집에 앞에 서 있는 사람. 지연이 집. 지연이 집이 여긴가? 지연이 집. 준아, 너 어디 집에 있어?
이게 내 집이야. 나 지금 내 집에 있다고.
여긴가? 너 그럼 밖에 한번 나와봐.
밖에? 어.
오케이. 보자. 오케이, 지연아.
왜? 어?
왔구나. 우리 이제 같이 괴물을 죽여볼 거예요.
응. 잠깐만. 개미 찍어보자. 죽어, 죽어.
이쪽으로 와주세요.
어, 이쪽으로. 왔어, 왔어.
그리고 앞으로 와주세요.
앞으로? 응.
그리고 이쪽에서 이걸. 그러면 어디로 오실 거예요? 그래.
응?
그리고 이쪽.
여기?
응. 이렇게 여기에서 내가 도와줄게.
얘 죽이면 되지?
예. 자.
예! 죽여보자! 오케이. 예! 너무 못 지나간다. 너무 못 지나간다. 오빠 도와줘!
기다려봐. 자.
됐다.
저한테는 몇 방
얘 해야겠다, 얘. 얘 어디 도망가?
더 달라고 하면 도와줄게. 나 이제 쉽게 죽을 수 있어. 레벨업!
됐다. 오케이. 오빠 다시 나 돌아가고 싶어. 여기로?
그러면 집이라고 누르세요.
알아.
저 집이라고 누를게요. 집이라고 누르면 제 집으로 갑니다.
우리 집으로 갔네.
저도 이제 집을 꾸며볼 거예요.
오빠도 집에 있어, 지금?
응, 나 집 꾸미고, 나 지금 4층.
오빠 몇 층이야? 4층?
아니, 1, 2, 3, 4, 5층. 6, 아니, 6층.
5층? 6층? 헐, 좋겠다.
저는 6층입니다.
좋겠다.
다른 사람들도 다 6층 넘었어.
히.
아,
좋겠다, 다들.
이건 꼭 눌러야 되는 거야. 얘 돈도 부족해. 파멸구.
쭉, 쭉.
현질하지 마.
오빠, 나 휴지 한 적 하나도 없는데.
응, 그래.
나도 그거 조금 있어. 나도 유충 넣을 수도 있어?
뭐라고?
나도 조금만 더 있으면 나도 유충 넣을 수 있어?
어. 우리는 아직
저기 있네, 얘들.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지 않나? 아니, 지훈아, 같이 가. 나랑 같이 갈래. 야, 지훈이를 찾아야
진짜 2분 뒤에 끈다잉.
응. 나도 잘하고 있구나.
지훈아, 너 어디 갔지? 너 집부터 찾아야겠다. 너 집이 저쪽이지? 기다려봐. 밖으로 나오면 내가 했어.
아니네. 아, 좋겠다.
밖으로 나와봐. 이제 거기 너 방이야. 아니야, 거기서 한번 이쪽, 아니, 거기에서 한번 침대로 가봐.
삐빅, 삐빅. 침대? 어.
응.
여기 내 방이지?
응.
내 방. 네. 아, 좋다. 아, 좋다.
아, 뭐야, 나 갇혔어.
에. 에.
아니었다. 아, 이쪽에 가면 들어갈 수 있어요.
우와, 와, 애들아. 우. 좋다.
나 뭐하니? 내 집에서 뭐해?
안 돼. 아, 거기 너 집이었구나.
이거 내 집이야.
그래. 이쪽에 뭘 잘 키우고 있네.
자,
난 지훈이 집 구경.
오케이. 내 집 구경해도 돼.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야지. 이 몽둥이로 때려버릴 거야.
응. 아, 왜 따라와?
아니면 이 몽둥이로 때려버릴 거야.
아니, 미안해.
알았어?
나 지금 꾸미는 중이야. 내 방. 내 방 있네.
난 이쪽에서 자야겠다.
아니, 왜 내 침대에서 자?
그럼 너도 와.
아, 싫어.
같이 가자. 같이 자자. 너 같이 잘 수 있어.
진짜?
누워봐.
오빠.
같이 자요.
오빠 이제 그만하자. 이제 눕지 말자.
알았어. 조금만 쉬었다가 하고 싶은데.
아, 싫어.
잠깐만 집에 갔다 올게.
응.
이건 못 참지.
그건 집.
집 꾸미고 올게.
그래.
어쩐지 내 집이 이렇게 계단이 두 개나 있었는데 왜 없었나 했다.
어차피 오빠도 그래서.
계단을 만들고 거기 위로 올라가면 여기 있거든요. 이쪽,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여기, 벽 좀 비싸네. 집으로 돌아가서 이거 일단 밟고, 그 다음에 슬라임 하나 컷.
삐어.
지훈이 집이 저쪽에 있으니까 가야지.
아, 여기 내 방 아니네.
응? 그래? 거기 너 집 아니야?
아, 여기 내 집인데?
지훈이 방으로 들어가요.
저.
거기에서 공부해라.
웃죠.
공부해라. 거기에서.
웃죠. 못한다.
나도 거기에서 맨날 공부하는데 너는 왜 공부를 안 하니?
아니, 나 지금 공부할 시간이 없어.
뭐야, 왜 내 집이 왜 이러지?
아, 안 되겠다. 공부해야 된다. 어떡하지? 안 되겠다. 지금이라도 공부해야 돼. 아, 왜?
내가 해주는 중 숙제. 숙제 내가 해주는 중. 삐리삐리 삐리삐리.
고마워. 됐어?
오케이.
응.
싹 숙제 완료.
나도 수학 숙제 해야지.
오빠도 집에 가.
수학 숙제. 왠지 더 밝아졌는데? 오.
왠지 내 집도 좋지.
응, 너 지금 왠지 좋아.
맞지? 뭔가 침대도 있고 숙제하는 것도 있고. 얼른 가자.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이야. 아들. 자, 여기 내 방인가? 아, 아닐 것 같아. 여기 같아.
아, 뭐야, 못 가잖아.
고.
난 지훈이 집이, 망원경으로 봐야지. 지훈이 집이 망원경. 자, 자, 자.
자자.
아이씨.
아까 엄마가 2분 뒤에 끈다 했잖아.
망원경. 오케이, 이래서 오늘은 유튜브가 끝났습니다.
끼.